안녕하세요. 생성형 AI 뉴스를 운영하고 있는 꾸입니다. 오늘부터 생성형 AI 활용 사례 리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리뷰 대상 사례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컬렉션 소개 영상 제작을 선정하였는데, 본 사례는 엘에프 헤지스의 이천이십오 년 봄여름 컬렉션 소개 영상 제작 사례입니다. 첫 번째로 관련 기사를 공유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례 내용을 보여드리고, 세 번째로 사례 장점 및 시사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사례 단점 및 한계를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뉴스 운영 계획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사월 일일에 엘에프 헤지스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콘텐츠를 공개하였습니다. 본 사례 관련 다수의 기사가 있으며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엘에프가 운영하는 헤지스는 공식 온라인 스토어 헤지스닷컴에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한 브랜드 콘텐츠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첫 번째로 공개된 AI 기반의 브랜드 콘텐츠는 이십오 봄여름 Fairyland 컬렉션을 소개하는 시즌 테마 영상으로 셰익스피어의 대표 희극 한여름 밤의 꿈에서 영감을 받아 신비롭고 로맨틱한 스토리를 한 편의 영화처럼 담았습니다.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 제작된 이번 영상은 몽환적인 분위기 속에서 두 남녀 주인공이 시즌 테마 컬렉션 아이템을 착용하며 등장하고, 영상 내 특정 장면에서 주인공이 착용한 제품을 페이지 하단에서 장면의 무드와 함께 상세히 설명해 제품에 대한 생동감 있는 정보를 전달합니다. 헤지스닷컴은 이번 시즌 테마 영상을 시작으로 향후 화보컷 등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에 AI 기술을 접목시켜 보다 브랜드를 더욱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헤지스닷컴 관계자는 AI 기술을 활용한 패션 콘텐츠는 브랜드 정체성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될 것이라며 디지털 트렌드에 맞춰 점차 더 혁신적인 콘텐츠를 선보일 계획이며, AI 기술을 기반으로 한 헤지스의 새로운 시도가 패션과 테크놀로지의 경계를 허물며 브랜드 경험을 한층 확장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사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세익스피어의 대표적인 희극 A Midsummer Night's Dream은 마법 같은 요정의 나라에서 엇갈리는 사랑과 소동이 펼쳐지며 결국 화해와 조화를 통해 결혼으로 이어지는 유쾌한 이야기입니다. 헤지스는 신비롭고 로맨틱한 스토리에 영감을 받아 특별한 컬렉션을 선보입니다. 컬렉션은 영상 속 미술관 데이트 장면과 요정의 나라 장면에서 착용한 헤지스의 특별한 컬렉션을 소개합니다. 자, 그럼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서 제작한 약 이십사 초의 컬렉션 소개 영상을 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영상에서 몽환적인 분위기가 느껴지시나요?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컬렉션 영상은 두 개의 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씬인 뮤지엄 데이트에서는 미술관 데이트를 즐기던 두 사람이 요정의 나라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한 폭의 그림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고 마법처럼 두 사람이 그림 속 환상의 세계로 스며드는 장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스타일링과 아이템 리스트를 각각 소개하고 상품 보러 가기를 클릭하면 주인공들이 입은 아이템들에 대한 상세 설명 및 구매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씬인 Fairyland에서는 그림 속 신비로운 요정의 나라에 도착한 두 사람이 요정의 나라에서 동화 같은 풍경 속 꿈만 같은 데이트를 즐기며 설렘으로 가득 찬 순간들이 쌓이고 마침내 두 사람이 운명처럼 영원을 약속하게 되는 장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씬과 동일하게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스타일링과 아이템 리스트를 각각 소개하고 상품 보러 가기를 클릭하면 주인공들이 입은 아이템들에 대한 상세 설명 및 구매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앞에서 공유한 사례 내용을 기반으로 사례 장점 및 시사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례 장점으로는 첫 번째, 제작 시간 및 비용 절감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는 가상의 인물, 배경, 의상 등을 자동으로 생성해 빠르고 저렴하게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두 번째, 콘텐츠의 다양성과 확장성으로 에이아이는 시나리오, 나레이션, 자막, 시각 효과 등 다양한 요소를 자동 생성할 수 있어 다양한 버전의 영상, 다국어 버전 제작을 효율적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시간 인터랙티브 콘텐츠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으로 영상이 실시간 반응하거나 사용자가 선택에 따라 전개가 달라지는 인터랙티브 콘텐츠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개인화 마케팅 강화로 에이아이는 사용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개인 맞춤형 영상을 자동 생성합니다. 다섯 번째, 창의적인 실험이 가능합니다. 현실에서는 제작이 어려운 몽환적인 세계, 초현실적 배경, 환상적인 연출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사례 시사점으로는 첫 번째, 마케팅 비용 및 제작 시간 절감으로 신속한 콘텐츠 제작을 통하여 빠른 제품 홍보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글로벌 마케팅 효율화로 에이아이 기반 다국어 영상 자동 제작을 통해 다양한 국가, 문화권에 맞춘 콘텐츠를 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 설명 콘텐츠 자동화로 인터랙티브 영상 설명서나 시연 영상을 자동 생성합니다. 네 번째, 개인화된 고객 경험 제공입니다. 고객 데이터를 바탕으로 일 대일 맞춤형 영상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브랜드 이미지 혁신으로 감각적이고 실험적인 영상 콘텐츠는 젊은 세대에게 디지털 감성과 혁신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그러나 사례 단점 및 한계도 있습니다. 먼저 사례 단점으로는 첫 번째, 현실감 부족 및 어색함으로 생성형 AI 영상은 인물 동작, 표정, 배경과의 어울림에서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창의성의 한계로 에이아이는 기존 학습 데이터를 바탕으로 콘텐츠를 생성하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아이디어나 컨셉을 스스로 창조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저작권 및 윤리 문제로 에이아이가 생성한 이미지나 영상의 저작권 소유 문제가 불분명할 수 있으며 법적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브랜드 정체성 표현의 어려움으로 브랜드가 전하려는 감성, 메시지, 스토리텔링이 AI 생성 영상에는 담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객 신뢰도 저하 가능성으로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라는 사실이 알려질 경우 일부 고객은 이를 인위적이거나 진정성 없는 콘텐츠로 느낄 수 있고 부정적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사례 한 개를 영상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컬렉션 소개 영상 제공 페이지에서는 본 영상은 에이아이로 제작된 콘텐츠이며 실제 제품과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주의사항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영상의 사 초, 이십일 초에 있는 아이템과 실제 제품의 일부 차이가 있으며 영상 십 초, 십팔 초에 있는 아이템과 실제 제품에서도 일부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생성형 AI 뉴스의 첫 시간으로 컬렉션 소개 영상 제작 사례를 주제로 하여 사례 내용, 사례 장점 및 시사점, 사례 단점 및 한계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향후에는 생성형 AI 활용 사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유용한 활용 사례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매주 한 번씩 주간 단위로 공유드리는 것이 목표인데 공유 일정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생성형 AI 활용 사례 조사 방법으로는 최신 뉴스, 최신 논문, 최신 보고서를 검색하겠습니다. 생성형 AI 활용 사례 전달에 추가로 실제 AI 제품 또는 소프트웨어를 직접 사용해보고 리뷰 작성, 최신 AI 활용 사례 분석을 통한 생성형 AI 기술의 state of the art 수준 분석, 에이아이를 활용한 개발 생산성 향상 사례 분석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운영 목적은 AI 활용 사례 및 인사이트 제공을 통하여 창의적인 아이디어 기반의 제품 또는 서비스 기획에 도움이 되고 개발자들의 AI 활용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고 긍정적인 인식 확산과 더불어 개발 업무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현재 생성형 AI 활용 사례에 대해서 스터디하면서 생성형 AI 뉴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공유 내용 중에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 알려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또한 운영과 관련된 제안 의견 있으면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생성형 AI 뉴스를 운영하는 꾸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